어, 많은 예능인 여러분들께서 이번에 육일삼 지방선거 독려 캠페인에 참여하셨다는 이야기 들었습니다.
항상 사람들에게 행복한 웃음을 주는 여러분들 덕에 사회가 더욱더 밝아지는 것 같습니다.
일상의 정치를 실현하고 우리 동네를 바꾼다는 점에서 대통령 선거 못지않게 중요합니다.
지역의 일꾼이 잘 뽑혀야지 나라가 바로 섭니다.
정말 참신하고 깨끗하고 유능한 인재들을 뽑아서 지역사회 발전에 기여하도록 해야겠습니다.
그러니까 우리 다 같이 투표하러 갑시다.
여러분들께서 육일삼 지방선거에 힘을 실어주세요.
더 나은 사회, 행복한 미래를 만드는데 함께 하시기를 바랍니다.
여러분, 바쁘시더라도 꼭 시간 내셔서 투표에 적극 참여해 주시기 바랍니다.
같이 투표합시다. 투표해주세요.